예수 그리스도 제18장 주해. 1. 기적에 관한 두 가지 기록. 본문에 주어진 백부장의 종이 기적적으로 병고침을 받은 기사에 대한 주해에서 우리는 보다 상세하게 되어 있는 누가의 기록에 주로 따랐다. 백부장의 청원에 대한 마태의 짧은 기록과 주님의 관대하신 승낙에 대한 이 기록을 살펴볼 때, 누가복음에서는 그 지방 회당의 장로를 보내어 청원했다고 되어 있으나 마태복음에는 그가 친히 예수께 나아갔다고 되어 있다. 여기에는 진정한 의미에서 모순은 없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도록 시킨 사람을 자신이 그 일을 행한 사람처럼 말하는 것과 같이 그 당시에도 그러했다. 어떤 사람이 제3자를 통해서 말을 전할 때 그 사람이 이 말을 전했다는 사실을 밝혀야 한다. 어떤 사람이 집을 지을 때 사실상 그의 의뢰로 남이 공사를 하지만 그가 집을 지었다고 말한다. 건축가가 집을 지을 때는 사실상 그는 설계만 하고 실제적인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긴다. 그러나 그는 의당 그 집을 지었다고 말해지게 된다. 2. 예수께서 기이 여기심. 마태와 누가는 다같이 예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종을 고쳐달라고 애원했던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기이 여기셨다. 마태복음 8장 10절 누가복음 7장 9절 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 어떤 사람은 전지전능하셨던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서 기이히 여길 만한 일이 있을까 하고 의심했을는지도 모른다. 이 성구의 의미는 백부장의 신앙이 예수님의 주의를 끌었을 때 그는 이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명상에 잠기기도 하셨을 것이다. 그것은 그가 그렇게 자주 만나는 사람 중에서 그와 같은 신앙을 찾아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그는 기쁨 대신에 슬픔에 잠겨 사람들의 불신앙을 보고 기이 여기셨다. 마가복음 6장 6절. 3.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의 순서. 본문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주님이 성역을 베푸실 동안 일어났던 사건의 연대 및 복음 저자들의 기록 연대도 분명하지 않다. 이 주제에 대한 문헌에는 많은 논쟁이 실려 있으며 성경학자 간의 의견 일치가 거의 없다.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으로 죽은 사람을 살리신 세 가지 기적을 들 수 있다. 즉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심과 사이로의 딸을 살리심과 나사로를 살리심이 바로 그것이다. 이 사건 중 두 가지에는 의견상의 차이가 있다. 물론 나사로의 살리심을 이 사건 중 가장 나중에 일어난 사건으로 보는 데는 근거가 있다. 리차드 시트렌치 박사는 그의 유명한 저서 주님의 이적에 대한 주해에서 야이로의 딸의 살리심을 위해 세 가지 기적 중 첫째의 기적이라고 주장하였으며, 존 레이드로는 그의 저서 주님의 기적에서 연대적인 우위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지 않고 위의 기적 가운데 이것이 첫째 되는 것이라고 했다. 그의 많은 저자들은 이것을 두 번째 사건이라고 했다. 이 세 가지 기적을 순서대로 나열하려는 동기는 아마 사건의 중요성에 따라 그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일 것이다. 즉 죽은 지 얼마 안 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심 어떤 사람은 그녀의 상태를 거의 죽게 되니라고 잘못 설명하고 있다. 무덤으로 실려가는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심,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심의 순서로 나열한 것이 바로 그 때문인 것 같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일의 난이도에 따라 크고 작음으로 구분하는 것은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의 권능 있는 말씀으로 죽은 사람의 영과 육을 다시 결합시키기에 충분한 것이다.
나인에서의 기적에 대한 유일한 기록자 누가는 여러 다른 사건 사이에 야이로의 딸의 살리심에 대한 기사를 실었다. 가장 근거가 있는 순위는 다음과 같다. 1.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심. 2. 야이로의 딸을 살리심. 3. 나사로를 살리심. 4. 분봉왕. 이 칭호는 원래 어떤 영토를 4등분해서 그 하나를 다스리는 사람을 가리켰으나 후에는 나누인 영토의 범위나 수에 관계없이 분할된 나라의 일부를 통치하는 통치자나 왕을 가리켰다. 헤롯 안디바는 마태복음 14장 1절, 누가복음 3장 1절, 19절 9장 7절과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는 분봉왕이라 일컬었는데 마태복음 14장 9절, 마가복음 6장 14절, 22절, 25절, 26절에서는 왕이라 불렀다. 5. 마키러스. 역사가 조세퍼스의 유대인 고대사 18, 5장 2절에 의하면 헤롯이 침례 요한을 감금해 두었던 요새화한 강한 산성이었다. 6. 많은 사람들이 예수로 인하여 실족해 됨. 옥에 갇혀있는 요한에게 하신 주님의 마지막 말씀, 즉 요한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다음과 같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에는 비난이나 질책이 내포되어 있지만 가장 부드러운 방법과 가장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교훈이 주어졌음을 관찰할 수 있을 것이다. 딤즈는 이렇게 기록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는 자는 화가 있을지어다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은 더욱 부드러운 방법으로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했다. 성경전서의 영문판에는 실족하다의 단어와 이 단어의 파생어가 희랍어원에서 나온 여러 다른 표현 대신에 사용되었다. 이와 같이 율법을 깨트림과 죄와 사망은 일반적으로 모두 실족이라고 일컫게 된다. 그와 같은 죄를 범한 자는 처벌을 받기에 마땅한 자들이다. 어떤 경우에는 의로운 사업까지도 사악한 자를 실족시키는 원인이 되었다. 그것은 훌륭한 사업이 율법과 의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율법을 깨트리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실족되기 때문이다. 범죄한 악당들은 만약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악한 생각을 갖고 생활한다면 그를 공의로 인도했던 그 율법에 의해서 실족될 것이며 그 율법에 대해서 성을 내게 될 것이며 그에게는 그 율법이 실족의 원인이 될 것이다. 가장 의의 깊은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실족케 하는 자이다. 그것은 그의 복음을 거절하는 모든 자는 그로 인하여 실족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잡히시는 날 밤에 그는 사도들에게 그들이 자기를 버리리라고 하셨다. 마태복음 26장 31절. 마태복음 26장 33절 참조주님의 개인적인 성역은 바리새인과 성직자들 뿐만 아니라 그를 믿는다고 자처하는 많은 자들에게 걸림이 되었다. 요한복음 6장 61절 16장 1절 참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베드로전서 2장 8절 로마서 9장 33절 바울의 말. 참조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기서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참으로 복된 자이다. 7. 침례 요한의 사명의 위대성. 침례 요한의 사명의 위대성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증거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마태복음 11장 11절 누가복음 7장 28절 참조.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1843년 5월 24일에 행한 설교에서 이 증언에 대해 처음으로 이렇게 설명했다. 이것은 요한이 행한 기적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그는 기적을 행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가 요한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첫째로 그에게 주님이 오시기 전에 그 길을 예비하는 신성한 사명이 주어졌기 때문이다. 요한 전이나 후에 그와 같은 사명을 받은 사람이 있었던가? 아무도 없었다. 둘째로 그는 이러한 사명을 받고 그의 손으로 인자를 침례하도록 맡겨졌다. 이와 같은 사명을 받았던 자가 있었던가? 누가 이러한 위대한 특권과 영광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아들을 침례의 물속으로 인도하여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내렸던 그러한 일을 행했던 자가 있었던가? 아무도 없다. 셋째로 그 당시 요한은 지상에서 권능의 열쇠를 지니고 합법적으로 이 일을 수행할 수 있었던 유일한 분이었다. 열쇠와 왕국과 권능과 영광은 유대인으로부터 떠났다. 사가랴의 아들 요한이 성스러운 의식과 하늘의 선포에 의해서 그 당시에 권능의 열쇠를 지니고 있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뒷부분 즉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 요한보다 크니라는 말씀에 대하여 여러 가지 다른 해석과 주해가 생겨났다. 이 말씀의 진정한 뜻은 다음과 같은 것이다. 요한은 선지자 가운데 너무나 뛰어난 자였지만 그 당시 메시아의 사명에 대한 목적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는 하늘왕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배워야 했다. 그러므로 지식과 순종을 통해서 예수께서 가르치신 왕국에 들어갈 준비를 한 극히 작은 자라도 그 당시에 침례 요한보다 큰 자였다. 우리는 말일의 계시를 통하여 사람이 무지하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며 무릇 사람이 무지하고서는 구원받음이 불가능하니라. 교리와 성약 131편 6절 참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은 예지니 다른 말로 하면 빛과 진리니라. 교리와 성약 93편 36절이라는 사실을 안다. 침례 요한의 질문에서 그는 그 당시 지식이 결여되어 있었으며 완전히 개발되지 못했고 구세주께서 돌아가셔서 세상의 구세주로서 다시 부활하게 될 온전한 진리를 잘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우리는 요한이 하늘의 왕국에서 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로서 남게 될 것이라고 예수께서 결코 말씀하시지는 아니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가 왕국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알게 되고 그것에 순종함에 따라 그는 발전하게 될 것이며 따라서 그가 지상에서 선지자 가운데 위대한 자였던 것처럼 하늘 왕국에서도 그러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이다.
틀림없이.
8. 오리라고 예언된 일라이어스 곧 침례 요한. 그리스도의 시대의 사람들은 고대 선지자 엘리야가 친히 이 지상에 오리라는 전통적인 신앙을 굳게 갖고 있었다. 이 전통에 관해서 두메로 주해서에는 마태복음 11장의 4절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되어 있다. 엘리야의 특별한 활동은 의식적이며 의례적인 의문 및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며 또한 이스라엘의 길, 만나를 담은 황금 항아리 2, 향유 담은 옥합 3, 정화수가 든 그릇 4, 싹이 터서 열매를 맺은 아론의 지팡이를 회복시켜주는 것이었다. 이러한 신앙에 대해서 경전에는 증거를 찾아볼 수 없다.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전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메시아 앞에 나아갈 자란 바로 요한이었다.
누가복음 1장 17절. 그리고 주께서는 요한이 예언된 일라이어스라는 사실을 명백히 알게 해주셨다. 일라이어스는 이름인 동시에 칭호이다. 말일의 경륜의 시대의 계시를 통하여 우리는 일라이어스와 엘리야는 각각 다른 분이며 그들은 개별적으로 나타나 현대의 선지자들에게 각자의 일에 대한 특별한 권능을 부여하셨다. 교리와 성약 110편 12절 13절. 우리는 일라이어스의 사명은 만유를 회복하시는 일임을 알 수 있다. 교리와 성약 27편 6절 7절 76편 100절 77편 9절 14절. 1844년 3월 10일자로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하신 다음의 간증이 기록되어 있다. 일라이어스의 영은 하나님의 보다 큰 계시인 일라이어스의 신권, 즉 아론이 성인된 신권을 위한 길을 예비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인간을 보다 위대한 사업을 준비시키기 위해 세상에 보내실 때 그는 일라이어스의 권능의 열쇠를 부여하신다. 이것은 고대로부터 일라이어스의 교리라고 불리어졌다. 요한의 사명은 복음 전파와 침례에 국한되어 있었다. 그러나 그가 행한 일은 합법적인 것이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오셨을 때 그들에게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셨다. 우리는 사도들이 요한보다 더 큰 능력을 부여받고 있음을 안다. 그들의 사명은 일라이어스보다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받고 있음을 안다. 빌립이 사마리아로 내려갔을 때 그는 일라이어스의 영을 받아 남자와 여자를 침례하였으며 베드로와 요한이 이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안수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을 받을 수 있었다. 위의 사실로 보아 우리는 이 두 권능 사이에는 명백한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다. 바울이 어떤 제자에게 갔을 때 그는 그들이 성신을 받았는지 물어보았다. 그들은 받지 않았다고 대답했다. 그러면 누가 너희에게 침례를 주었느냐? 고 물었을 때 그들은 요한의 침례를 받았다고 대답했다. 바울은 그들에게 그들이 요한의 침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요한에 의해서 침례를 받은 것이라고 하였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침례하였다. 이는 그가 참된 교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으며 또한 그는 요한이 그들을 침례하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원칙들은 나에게는 생소한 것이며 신약전서를 읽는 사람들은 모두 이것은 사실과 맞지 않음을 알 것이다. 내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신권의 권능의 차이점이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와서 나는 일라이어스의 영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가 진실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일라이어스의 영과 권세를 지니고 나오는 자는 그가 받은 제한된 권능을 초월할 수는 없다. 요한은 그가 받은 제한된 권능을 초월해서 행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행했다. 큰 집을 지을 때 작업을 여러 부문으로 나누어 적당한 사람에게 맡긴다. 누가 권능의 열쇠를 지녔으며 누가 지니지 않았는가 또는 누가 우리를 속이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일라이어스의 권능을 가진 자는 예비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이분은 말일의 일라이어스라고 일컬어진 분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때는 요한과 그리스도의 시대에서 이미 끝나버렸다고 생각하며 그들이 분열을 일으켰던 반석이다. 그러나 더 이상 이러한 일은 일어나지 아니할 것이다. 일라이어스의 영이 나에게 계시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것이 참되리라고 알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담대하게 말한다. 이는 진실로 나의 교리가 참되기 때문이다. 9. 바리새인의 식탁에서 누가복음 7장 37절과 다른 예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앉으셨을 때라는 표현은 권위 있는 자의 말에 따르면 오역이라고 한다.
이것은 눕히다 또는 기대다로 번역해야 옳을 것이다. 스미스, 종합성경사전, 식사 참조. 고대 히브리인의 식사 자세는 일어나 앉는 것임에 틀림없다. 창세기 27장 19절, 이사야 19장 6절, 사무엘상 16장 11절, 20장 5절, 18절, 24절, 열왕기상 13장 20절. 그러나 식탁 주위에 놓인 의자에 비스듬히 기대어 눕는 관습은 예수의 시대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할 것 같다. 아모스 3장 12절, 6장 4절. 식탁 차리는 방법과 걸상을 놓는 방법, 즉 삼면에만 식탁과 의자를 놓고 한 면은 비워두게 하여 식사를 시중드는 자들의 출입을 자유스럽게 하는 로마인의 풍속은 팔레스타인에서도 일반화되었다. 이와 같이 삼면에만 식탁과 의자를 배치하는 것을 트라이클리늄이라고 한다. 식사 시에 사용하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씻는 바리새인의 관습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마가복음 7장 4절에는 식탁이라는 말을 사용하였다. 이 식탁이라는 말은 오역임이 인정되었다. 희랍어에서는 이 말은 긴 의자 또는 침상을 뜻한다. 옥스포드 성서 및 기타 참고 서적 침상의 방주 참조. 식탁에 기대 눕는 사람은 발을 밖으로 향하게 될 것이다. 이런 자세로 식탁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죄인인 한 여인이 식탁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고서 예수의 뒤로 다가가 발에 향유를 부을 수 있었다. 10. 그 여인의 신원은 밝혀지지 않고 있음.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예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죄인인 여자와 베다니의 마리아를 동일한 인물로 간주하려는 시도를 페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비난했다. 228페이지 참조. 갈릴리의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있었던 식사와 그 후 베다니의 나은 자 시몬의 집에서 있었던 식사와 동일한 것으로 보며, 성에서 죄인인 한 여자가 발에 향유를 부은 것과 마르다의 누이 마리아가 머리에 기름을 부은 것과 동일한 것으로 보는 자들은 비판의 원리를 너무나 무모하고 독단적으로 채택했기 때문에 그들의 일반적인 인정은 복음서의 신빙성을 저해하고 그들로 하여금 복음서를 진실된 것으로 공부할 가치를 상실하게 한다. 시몬과 유다란 이름을 가진 사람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들은 적어도 그 시대의 유대인 가운데는 오늘날 미국인들 가운데 스미스와 존스란 이름과 같이 흔했을 것이다. 신약전서에는 유다란 이름을 가진 자가 5, 6명이나 나오며 시몬이란 이름을 가진 자는 9명이나 된다. 사도들 가운데도 2명의 유다와 2명의 시몬이 있다. 조세퍼스는 그의 저서에서 10명 유다와 20명의 시몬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이 두 이름 중 하나를 가진 사람은 수천 명에 이르렀을 것이다. 이 관습은 향유를 붓는 것 그 시대와 그 나라의 관습과 일치된다. 다른 시대에 이것이 다시 반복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전도서 9장 8절, 캔터버리 4장 10절, 아모스 6장 6절. 이 관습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이 학식이 있는 목사장의 강력한 비판은 인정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의 식사와 연관된 이 여인과 막달라 마리아는 동일인이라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생각을 다시 강조했다. 그가 이렇게 동일한 인물로 간주하게 된 근거는 고대 전통, 즉 특별히 서양교회에서 성행되었던 그 전통이 영어판 번역에 의하여 그대로 전해졌다. 233페이지라는 사실을 인정한다.
본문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막달라 마리아는 바리새인의 집에서 죄를 뉘우쳐 주님의 용서를 받았던 그 여인이 범했던 것과 동일한 죄를 범했다는 점에 대해 신빙성 있는 증거를 전혀 찾아볼 수 없다. 11. 사함받지 못할 죄. 그의 성스러운 권세를 사탄의 권세로 돌리려는 바리새인들에게 성령을 거역한 무서운 죄의 상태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셨으며 그 무서운 결과에 대해 현대계시에 보다 명백히 나와 있다. 전능하신 주님은 그들과 그들의 무서운 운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이러한 자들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나을 뻔하였다고 내가 말한 자들이니라. 이는 저들이 분노를 담을 그릇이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귀와 그 사자들과 영원히 함께할 운명에 놓인 자들인 연고라. 저들에 관하여 나는 이 세상에서나 장차 다가올 세상에서도 용서를 받지 못하리라 말하였나니 그 형벌은 곧 무한한 형벌이요 영겁의 형벌이니 영원토록 마귀와 그 사자들과 함께 사는 것이라. 그곳에는 죽지 아니하는 벌레가 있고 꺼지지 아니하는 불이 있어 저들을 괴롭히리라. 그 종말 그 장소 그 고통은 아무도 알지 못하며 그 형벌을 받는 자 외에는 과거에도 계시되지 아니하였고 현재도 계시되지 아니하며 장래에도 계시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나 주는 이를 시연으로 많은 사람에게 보여주기는 하나 바로 닫아버리느니라. 그러므로 그 끝, 그 넓이, 그 높이, 그 깊이, 그 비참함은 벌을 받기로 정해진 자 외에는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느니라. 또 우리는 음성을 들었나니 이르시기를 시연을 기록하라. 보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가 겪는 고통의 시연이니라 하시더라. 히브리서 6장 4에서 6절, 엘마서 39장 6절. 곧 나의 권능을 알고 있고 그 권능의 참여자가 되었으나 스스로를 내어 맡겨 악마의 힘을 통하여 기억굴복당하여 진리를 부인하며 나의 권능을 무시하게 된 모든 자에 대하여 이같이 주가 이르노라. 곧 나의 권능을 알고 있고 그 권능의 참여자가 되었으나 스스로를 내어 맡겨 악마의 힘을 통하여 굴복당하여 진리를 부인하며 나의 권능을 무시하게 된 모든 자에 대하여 이같이 주가 이르노라. 그들은 멸망의 자식들이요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그들에게 더 좋을 뻔하였다 하는 자들이니 이는 그들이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더불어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운명에 놓인 진노의 그릇임이라. 그들에 관하여 나는 말하기를 이 세상에서나 오는 세상에서도 없다 하였나니 성령을 받은 뒤에 성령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독생자를 부인하며 그들 스스로에게 그를 못 박고 드러내어 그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였음이라.
용서가
이들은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함께 불과 유황못 속으로 들어갈 자들이요 둘째 사망이 조금이라도 권능을 미칠 유일한 자들이니 그러하도다. 진실로 주의 진노를 받은 후에 주께서 정하신 때에 구속받지 못할 유일한 자들이니라. 무릇 나머지는 모두 여러 세상이 지음을 받기 전 아버지의 품속에 있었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승리와 영광을 통하여 죽은 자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오게 되리라. 그리고 이것이 복음이요 기쁜 소식이니 여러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우리에게 증거한 것이라. 곧 예수는 세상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려고 그리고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그리고 세상을 성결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모든 불의한 것에서 세상을 깨끗하게 하시려고 세상에 들어오셨나니 이는 아버지께서 그의 권능에 맡기시고 그로 말미암아 지으신 모든 자가 그를 통하여 얻게 하려 함이라.
구원
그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아들을 나타내신 후에 그를 부인하는 멸망의 자식들 외에는 자기 손으로 지은 모든 것을 구원하시느니라.
그런즉 그는 그들 외에는 모두를 구원하시느니라. 그들은 끝없는 형벌이요 영원한 형벌인 무궁한 형벌에 들어가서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함께 영원히 다스릴 것이라. 거기에는 그들의 죽지 아니하며 불이 꺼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곧 그들의 고통이라.
벌레.
그 끝이나 그 장소나 그들의 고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 형벌에 참여하게 되는 그들 외에는 사람에게 과거에도 나타내 보이지 아니하였고 현재나 장래에도 나타내 보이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나 주는 이를 시연으로 많은 사람에게 보이나 곧바로 이를 다시 닫아버리느니라. 그런즉 그 끝, 그 넓이, 그 높이, 그 깊이 그리고 그 비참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며 이 정죄에 이르기로 정해지는 자들 외에는 아무 사람도 이해하지 못하느니라. 교리와 성약 76편 31에서 48절. 12. 표적을 구하는 음란한 세대. 주님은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이 대답하셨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마태복음 12장 39절, 16장 4절 마가복음 8장 38절 참조. 이 대답은 예수께서 하신 최대의 책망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 음란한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던 그 시대에 만연된 부도덕의 문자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었다. 아담 클라크는 마태복음 12장 39절에 대한 주해에서 이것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유대인 자신의 기록에서 나온 극히 중요한 기록이 있다. 주님의 시대에 그들은 문자 그대로 가장 음란한 민족이었다. 바로 이 시기에 랍비인 자카난 벤 자카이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범죄를 범하고 있으므로 질투의 쓴 물로써 시험하는 제도를 폐지했다. 쓴물에 의해서 피의자를 시험하는 것에 관해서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민수기 5장 11에서 31절을 참조한다. 예수께서 그가 살고 있던 세대를 음란하다고 일컬었지만 표적을 요구했던 유대 지도자들이 그를 비난했거나 그 비난을 부인하거나 격퇴시키려고 시도한 자는 아무도 없었다. 간음죄는 중죄에 해당되었다. 신명기 22장 22에서 25절. 예수께서 하신 이 심한 비난은 구약성서에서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의 성약은 결혼의 유대를 뜻한다는 점에서 그 도를 더하게 되었다. 이사야 54장 5에서 7절, 예레미야 3장 14절, 31장 32절, 호세아 2장 19절 20절. 그러나 신약에서는 교회를 신부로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비유하고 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계시록 21장 2절. 랍비가 선지자의 말을 해석한 바에 따르면 영적으로 음란하다는 것은 유대민족이 여호와의 경배자로서 우월성을 주장하고 있는 성약에 위배되는 것이며 전적으로 비겁하고 비난받을 일이었다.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예수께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인보다도 더 나쁜 자들로 인정했다. 간음과 우상은 어원이 비슷하다. 이 단어는 불신앙을 뜻하며 사랑과 숭배의 거짓된 대상을 좇는 행위를 뜻한다. 13. 예수의 모친과 형제들. 본문에서 언급된 바와 같이 한때 마리아와 그녀의 가족 중 몇 사람이 한 번은 예수께로 와 그와 함께 말하기를 원했던 일에 대해서 많은 저자들은 그들이 예수가 자신의 사업에 열중하고 있는 그 힘과 열심을 항의하러 온 것을 뜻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 어떤 저자는 방문한 가족들이 그를 붙잡으러 왔다고까지 말하는 자도 있다. 만일 그렇게 했다면 그들은 일반의 관심과 비난과 분노를 샀을 것이다. 경전상의 기록을 보아서는 그와 같은 개념에 대한 근거를 전혀 찾아볼 수 없다. 그들이 방문한 목적도 알려지지 않고 있다. 다음 페이지에 설명되어 있는 바와 같이 마리아의 가족 중 몇 사람은 예수께서 그렇게 몰두하고 있는 일의 위대성을 알지 못했을 것이다.
우리는 그의 친구가 난에 참조 천적한 때 그를 붙들어 강제로 그의 공적 활동을 중단시키려고 그에게로 나온 사실을 알고 있다. 이는 그가 미쳤다고 사람들이 말하였기 때문이었다. 마가복음 3장 21절. 더욱이나 그의 형제들은 그를 믿지 아니하였다. 요한복음 7장 5절. 이러한 일들은 거의 마리아와 그의 아들이 그때 예수께 말하고자 함은 평화스럽게 그를 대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가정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 그의 모친 마리아는 천사가 그에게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는 천사의 소리를 들었던 그 놀라운 광경과 기적적인 수태 및 탄생 시 하늘의 화답, 어린 시절과 청년기에 보여준 초인간적인 지혜와 능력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그녀의 신성한 아들을 그녀가 제지해야 할 광적인 자로 믿는 것은 천사 가브리엘이 여인 가운데 축복받은 자며 주님의 높은 은혜를 입은 자라고 선언했던 자의 인격의 불의를 죄를 짓게 되는 것이다. 예수의 형제들도 그를 믿지
않았다는 요한복음 7장 5절.
그 당시의 기록은 후에도 그들이 성스러운 형을 믿지 않았다는 증거는 될 수 없다. 주님이 승천하신 후 곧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그의 아우들은 11 제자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썼다. 사도행전 1장 14절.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전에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기를 거부한 많은 자들이 개종하였다. 바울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야고보에게 나타나셨던
이를 고린도전서 15장 7절.
기록하였다. 여기에서 말하는 야고보는 다른 곳에서 주
형제 갈라디아서 1장 19절라고.
기록된 자와 동일 인물이다. 마태복음 13장 55절과 마가복음 6장 3절을 참조한다. 주의 형제는 바울이 열심히 봉사하던 시대에 그 성역의 일에 종사했던 것으로 나타나 있다. 고린도전서 9장 5절. 마태복음 13장 55절, 56절과 마가복음 6장 3절에 나타난 주님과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와 그 누이들과의 특정한 가족관계는 의문시되어 왔다. 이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를 지지하기 위하여 많은 이론이 생겼다. 동방 즉 에파니언 가설에서는 가정에 지나지 않지만 예수의 형제들은 나사렛 요셉의 전처 소생으로 주님의 모친 마리아의 자녀가 아니라고 주장했다. 수혼설에서는 과부가 고인의 형제와 결혼하는 관습 나사렛 요셉과 글로바에서는 알패오와 같은 인물로 간주됨의 주의 224페이지 각주 참조 형제였는데 글로바 즉 알패오가 죽자 수혼법에 따라 요셉이 형의 미망인과 결혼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히에로니마이언 가설은 예수의 형제나 자매로 일컬어진 자들은 글로바와 알패오 주님의 모친의 자매인 마리아의 자녀이므로 예수의 사촌이라고 보고 있다. 마태복음 27장 56절 마가복음 15장 40절 요한복음 19장 25절 참조. 요셉과 마리아의 가족을 잘 알고 있는 자들에 의해 예수는 그 가계에 속한 다른 아들과 딸들에 가까운 혈연이라고 간주되었음은 명백한 사실이다. 만일 이들이 요셉과 마리아의 자녀라면 그들은 모두 예수의 동생이었을 것이다. 그 이유는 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마리아의 첫 아기였기 때문이다. 공관 복음학자들이 주장한 예수와 그의 형제자매와의 이러한 관계를 인정하는 것은 헬비디언의 이론으로 알려진 신학 이론의 근거가 된다.